작업전 영상입니다. 지역을 메모가 없네. 김천시 앵글러님의 스티즈 SV TW 모델이고요. 보내주신 릴 중에서 제일 오래 사용하신 거네요. 사용을 오래 하셨다고 하셨고요. 일단은 그 외 내용은 없어요. 한번 보자고요. 튜닝도 의뢰하셨으니까 그것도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소음, 소음. 릴링감 이상이에요. 이거 정상 아니에요. 예, 너무 묵직한데요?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예, 뭔가 고착이 생겼나 봐요. 예, 이건 정상이 지금 현재 아닌 것 같고요. 왜냐면 수르륵 돌아야 되는데 안 도네요. mechanical brake가 충분히 풀어져 있거든요. 근데 안 돌아요. 너무 한동안 안 사용을 하셨나 봐요. 눌러붙었다라고 생각하면 되고. 어이구, 어휴, 안 열려요. 어휴, 뭐냐? mechanical brake가 움직이질 않아요. 네, 안 열려요. 꿈쩍하진 않네요. 열 좀 가해야 되나 봐요. 딱히 뭐가 보이진 않는데요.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눌러붙었나 봐요. 예. 너무 장기간 사용을 안 해서 생긴 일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다 좀 뭔가 어설프네요. 일단은 대충 몇 초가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0, 30에 시작할게요. 8초? 다시요. 8초, 9, 8초, 9초. 9초, 8초, 뭐 8초 이번에는요. 뭐 한 5번 했으니까 8초 9초인데 그냥 9초라고 치죠. 예. 일단 기록 차원에서 해놓은 거고요. 작업 후에 해결해 드릴게요. 가장 문제는 이 부분이랑 요 부분, 요거랑 이 두 가지, 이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. 이거랑 이거 좀 묵직한 거 두 가지. 시작합니다. 아, 클러치는 깔끔한데 이상하네. 약간의 오염과 약간의 석회만 쌓였는데 이 정도면 뭐 깔끔한데요. 얘랑 얘에 비하면 많이 괜찮습니다. 시작합니다.